안녕하세요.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 자, 오늘 함께 배워볼 공은 자, 이적구가 코너에 이렇게 빅 볼로 서 있어요. 자, 대회전만 칠 수 있으면 무조건 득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공이 조금 더 와서 대회전을 구사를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리버스를 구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 자, 이럴 때 대회전이나 리버스나 뭐 이 정도는 쉽게 구사를 할 수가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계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칠판에 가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테이블에 가서 시범 영상까지 보여드리면서 자, 추가 설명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칠판으로 이동하시죠. 오늘 함께 배워볼 공은 우리가 이렇게 대회전을 못 쳐서 자, 일적구와 수구가 이렇게 나가 있다면 대회전을 얼마든지 이렇게 공략을 해서 옆돌려치기 대회전으로 우리가 구사를 할 수 있긴 한데, 자, 옆돌려치기 대회전을 못 치는 이렇게 이런 상황이 나오죠. 이렇게 아니면 조금 더 내려가서 뭐 이런 형태로 있을 때 우리가 이 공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쳐서 치는 리버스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리가 알고 가야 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45도 각을 먼저 알고 가시면 돼요. 이렇게 코너서부터 이렇게 한 포인트 한 포인트, 이게 45도거든요. 이렇게 4에 4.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1 이렇게 한 칸씩 오면 이게 45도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자, 이 라인인데, 자, 이 라인으로 그대로 보내면 과연 코너로 오느냐? 아닙니다. 이거 좀 더 길게 와요. 분명히 이렇게 길게 들어옵니다. 이 라인으로 보냈을 때. 그리고 첫 번째 문제점이 이게 들어오는 것보다, 물론 코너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임팩량으로 치느냐에 따라서 코너로 올 수 있지만, 제일 문제점이 뭐냐면 1대1 라인으로 보냈을 때 이 코너를 못 돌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기준점을, 자, 코너에 이렇게 빅 볼로 서 있을 때 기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칠판에서 먼저 알고 가셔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1대1 45도 라인을 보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테이블에 가서 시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추가 설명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당점은 전부 다 이렇게 3팁입니다. 제가 이것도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테이블로 이동하시죠. 자, 이적구가 이렇게 빅 볼 형태로 있고 일적구가 이렇게 나가 있으면 우리가 이거를 굳이 이쪽으로 리버스를 안 치고 대회전을 칠 수가 있어요. 자, 문제는 일적구가 수구 쪽으로 많이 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각이 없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자, 대회전을 칠 수가 없죠. 빅 볼로 이렇게 있다면 이 공은 선택을 할 길이 거의 리버스밖에 보이지 않아요. 자, 이렇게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대회전을 치기가 힘든 각에 서 있어요. 리버스로 구사를 해야 되는데, 자, 이럴 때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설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빅 볼로 있는 거예요. 이렇게 뭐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빅 볼이죠. 짧게도 들어가고 길게도 들어가기 때문에. 자, 코너 근처로만 오면 득점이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데 공이 이렇게 섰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기준점을 어떻게 잡고 가시는 거냐면요. 자, 1적구가 어디 서 있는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무조건 이렇게 공이 섰어요. 우리가 리버스를 쳐야 돼요. 그러면은 이 45도의 각을 먼저 찾으셔야 돼요. 45도. 이렇게 1대1 코너서부터 단쿠션, 장쿠션 1대1이 이게 45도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45도예요. 그럼 당연히 여기서도 4칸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앙과 중앙 포인트와 코너 포인트가 45도예요. 자, 여기에서도 한 포인트 가고 거기서도 한 포인트를 가면 이게 45도 라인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은 이 라인에서 이 정도가 45도 라인인데, 자, 이 라인에서 자, 이 공의 끝나는 부분까지 와보세요. 이렇게. 이 정도가 지금 45도란 말이에요. 자, 일로 그냥 치냐? 안 돼요. 이거는. 이렇게 치면 공이 역으로 맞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단쿠션이 가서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45도 라인을 재놓고 5포인트만 이렇게 빼시면 돼요. 자, 정확히 5포인트 아니어도 돼요. 자, 5포인트 가량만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 이 정도. 그러면은 40 근처 이렇게. 자, 이 정도 근처만 가서 맞으면 이 공은 무조건 이렇게 돌아서 코너 쪽으로 조금 길게든 조금 짧게든. 자, 이게 조금 더 길게 맞냐 조금 더 짧게 맞냐에 따라서 짧게도 맞을 수 있고 길게도 맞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어디냐 마지노선이. 자, 5포인트만 빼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5포인트만 빼고, 자, 이 근처에 공이 이렇게 큰 공, 자, 당구공보다 한 2.5배 정도 큰 공이 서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이렇게, 자, 저 공을 원쿠션으로만 치려고 주시면 돼요. 어떻게? 회전을 반대 회전. 자, 리버스이기 때문에 왼쪽, 자, 이렇게 있을 때는 왼쪽 회전을 줘야 되겠죠. 제가 시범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먼저 이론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가 지금 45도가 여기죠? 여기. 그럼 여기서 5포인트만 빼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만. 자, 이 정도만 치면 된다. 그럼 여기서, 자, 여기에 공이 이만한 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치시란 얘기예요. 조금 얇은 두께가 들어가야 되겠죠? 쳐볼게요. 뭐 그렇게 얇은 두께는 아니지만 저 근처만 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근처로만 쳐놓으면 무조건 코너 쪽으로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얘기예요. 자, 겨우 들어가긴 했네요. 겨우 들어갔네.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봅니다. 이렇게. 45, 45도. 45도가 이 정도네. 여기서 5포인트 가량을 빼면 여기 근처겠구나. 뭐 5포인트 근처니까 뭐 5를 빼도 되고 조금 더 많이 빼도 되고 조금 덜 빼도 돼요. 그 근처로만 치는 거예요. 초크 근처로만. 대회전 주고. 자, 조금 길게 맞았죠? 그래도 들어갈 거예요. 저렇게 그냥 근처로만 쳐놓으면 돼요.
무조건 45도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코너 코너 45도 보고 안으로 좀 들어와 봅니다. 이렇게. 그럼 저쪽 코너서부터 오는 길이 있죠? 자, 이쪽부터 가는 길이 있을 거고, 자, 여기 40포인트를 조금 못 와야지 될 거고, 이 끝면과 만나려면 저기도 40포인트를 못 가야 거의 만나죠. 자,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여기 45도예요. 여기는. 자, 여기서 5포인트 가량을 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저기 초크 근처만 치면 이 공은 돌아서 코너 쪽으로 온다. 쳐볼게요. 자, 지금도 제대로 안 떨어졌어요. 그래도 들어갈 거예요. 이거는 좀 길게. 자, 공이 이렇게 올라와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대회전을 못 치는 공들은 무조건 리버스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하는 게 유리한데, 자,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45도를 찾고, 자, 여기서부터 코너 10포인트 같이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여기서부터 한 17 정도 왔고, 중앙부터 한 17 가면 대략 요게 45도 정도 될 것 같고요. 이 정도가. 자, 여기서 5포인트 뺍니다. 그럼 이 근처겠죠? 지금 여기 근처. 뭐 조금 더 짧게 맞아도 될 거고 조금 더 길게 맞아도 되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단 쿠션과 거리가 짧기 때문에 거의 30 정도에다가 맞히는 게 유리할 것 같아요. 자, 저 30 근처에다가 치면 돼요. 세 번째 포인트 근처에다가 회전만 잘 주고 이렇게 쳐놓으시면, 그렇죠? 코너 쪽으로 이렇게 들어온다. 또 겨우 들어가긴 했지만 어쨌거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코너 쪽으로 와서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렇게 45도 정도 보시고 대략 여기서 5포인트, 뭐 여기 30 근처네요. 그럼 좀 얇아야 되네요. 지금 이거는 30 근처로만 이렇게 쳐놓으시는 거예요. 그럼 그냥 무조건 코너 쪽으로 오겠죠. 득점 될 겁니다. 이것도. 이런 식으로 치시면 적중률 좋게 우리가 득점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원쿠션에 맞고 너무 강한 속도로 쳤을 때 오히려 회전이 너무 서버릴 수도 있어요. 반발 때문에, 테이블의 반발 때문에. 자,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너무 천천히 쳤을 때는 공이 오히려 이렇게 휨 현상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의 속도로 쳤을 때 가장 잘 들어가는지 한 세네 번만 쳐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자, 회전만 잘 주시면 돼요. 원쿠션 지점은 뭐 떨구는 거는 그 정도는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요렇게 대략 40이네요, 이거는. 그쵸? 이렇게 보고 40. 그쵸? 40 근처. 원쿠션만 보고. 부담 없이 치셔도 돼요. 대략 근처로만 보내세요, 그냥. 이렇게 근처로만 보내시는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코너 쪽을 향해서 들어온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거는 당연히 코너보다 길게 가야 되기 때문에 1대1 라인을 보면 됩니다. 1대1 근처의 라인 이렇게. 그럼 대략 여기죠. 지금 이게 45도 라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치면 돼요. 그럼 조금 더 길게 올 거고 코너보다 당연히. 그렇죠? 조금 더 길게 갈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좀 더 코너보다 길기 때문에 이런 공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우리가 응용을 해서 치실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1대1 각을 기준으로, 자, 그거보다 5포인트를 빼냐 아니면 그 거의 비슷한 라인으로 1대1 45도 라인으로 보내느냐에 따라서 코너 각보다 조금 길고 조금 짧은 거는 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이 공도 모두 본인 공으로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적구가 코너에 빅 볼로 서 있을 때 우리가 쉽게 구사를 할 수 있는 리버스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조금만 연습을 해서 우리가 원쿠션의 지점만 자, 비슷하게만 떨굴 수 있다면 득점률이 굉장히 올라가실 겁니다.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모두 본인 공으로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